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학원이 할 일도 없고 오늘도 또 개인 방송 하겠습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지금 코로나가 일 년 육 개월째 지속되고 집합금지, 영업 제한 다들 힘드시죠? 뭐 저만 힘든 게 아니라 예, 저는 자, 오늘도 뭐 개소리 그만하고 빨리빨리 나갈게요. 진도. 자, 우리 형님 아버님들, 자, 노후입니다. 노후. 노후에 가장 중요한 게 뭔가? <laughs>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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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머니가 최고죠. 에, 돈도 중요해요. 에, 그리고 뭐 다 이제 일 인 가구니까 가족보다는 가족은 또 짐이야. 가족이 왼수라니까. 그 왼수 같은 영화도 있나 있었잖아요. 가족은 왼수다. 그래서 우리 형님 아버님들이 노후에 에, 제일 중요한 게 머니다. 하지만 머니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머니도 물론 중요하지만 건강, 우리 형님 아버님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지금 날씨가 덥습니다. 온열, 에, 건강 조심하시고, 에, 돈보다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건강을 잃으면 그 돈 못 써. 건강 잃으면 비상금 꼭 없어도 비상, 저 비상금 꼬부쳐놨잖아요. 몇만 원. 건강 잃으면 그것도 못 써요. 에, 건강 잃지 마시고 더운데 그래서 좀 우리 안세진 댄스 학원에서 춤 좀, 좀 추시고 좀 건강 잃으면 안 되니까 물론, 물론 이제 걷기 운동도 중요해. 그렇지만 우리 여성 자꾸 노세요. 그러면 되게 건강에 좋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모든 전 세계는 플러스 마이너스야. 음가 있으면 양이 있고 양이 있으면 음이 있고 태양이 있으면 달이 있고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고 어둠이 있으면 빛이 있고 음과 양, 남자가 있으면 여자가 있고 여자가 있으면 남자가 있고 그렇게 해서 건강을 <laughs> 빨리 유지하시다 유지하시다가 구구팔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 <laughs> 구구팔팔 팔팔 뭐 삼 일 만에 꽥 죽는다나? <laughs> 형님 아버님들, 에, 거, 돈도 중요하지만 안세진이 댄스 돈 아끼지 마시고 댄스화도 좀 사시고 이 돈 좀 아끼지 마시고 댄스화도 사시고 어, 건강하게 에, 꼭 오래오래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형님 아버님들 마지막으로 나이 먹으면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마음을 내려놓자. 하심. 나이 먹고 고집센 노인네가 제일 골치 아프대. 그 어린애 고집센 노인네 하심, 마음을 내려놓자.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우리 형님 아버님들 노후 살아가실 때 건강 잘 챙기시고 항상 아래 하자 마음을 심자 마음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야, 그러면 씨 내가 부처님이냐? <laughs> 그거 다 부처님이나 하는 짓을 내가 왜 내가 하냐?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하심, 예, 좋은 얘기죠. 씨, 뭐 개뿔 무슨 마음을 내려놓냐? 왜 한국 사람은 꼬, 저 꼴리면 지옥, 저 천당도 안 간대요, 이씨. <laughs> 그래서 나이 먹은 노인네가 성격이 제일 무섭다, 뭐 고집이 제일 무섭다 하더라고. <laughs> 자, 형님, 아버님들 제가 또 얘기하지만 어떻게 부르스 때 지루박 추냐, 트로트 때 지루박 추냐 댓글을 아주 너무 진지하게 다신 분이 있어서 아마 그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 계실 거야.
자, 동물의 세계를 말씀드릴게요. 이 임팔라나 사슴은 새끼가 태어나면요 바로 걷는데 도망다니고. 그럼 우리 형님 아버님들 사슴 새끼가 그럴 거야. 엄마 나 아직 부르스 안 배웠는데 어떻게 저 대평원을 뛰어가? 어? 임팔라 새끼. 임팔라가 뭔지도 모르시면 형님 아버님 모르면 할 수 없고 노루 비슷한 거야. 임팔라가 노루 비슷한 거래. 걔네들은 딱 태어나자마자 뛰어다니는데 대평원을. 왜? 그러면 대평원에서 사자한테 먹여 죽, 죽거든. 안 죽으려면 어떻게 막 뛰어다녀야 돼. 그런데 그네들이 그러겠어요? 엄마 나 아직 부르스 안 배웠는데 어떻게 저길 뛰어다녀? 엄마 나 저기 어떻게 저 트로트 안 배웠는데 어떻게 뛰어 저 대평원을 뛰어다녀? 그러지 않는다 보고 무조건 도망가는 거야 그냥 대평원으로. 형님 아버님들 안세진이 다섯 개 발, 일곱 개 발, 머리 좋으신 분은 열두 개 발, 신이 내린 대가리를 가지고 계신 형님 아버님 열여섯 개 발. 야 나는 우주에서 야 점지받은 대가리야 이씨. 스물한 개 발 배워서 부르스는 나중에 배우라고. 그거 가지고 여자 한 삼십 명 아니면 우리 학원에 오시면 여선생님 열 분 빵빵하게 드글 박실 아니 드글 드글드글 <laughs> 아니 바글바글 그냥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여사님은 여선생님 열 분을 잡아보란 말이야. 스물한 개 발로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돈 그냥 음, 나, 나이 먹어서 건강이 최고인데 그 돈 꼬부쳐 놓으면 뭐해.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에, 사슴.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이 보면은 동물보다 못해. 그래서 우리 뉴스에 나오잖아. 개만도 못한 인간이라고. 개만도 못한 인간이라고 뉴스에 나오잖아요. 동물보다 뭐 짐승보다, 아, 짐승보다 못한 인간이라거나 짐승보다 못한 인간. 아니 짐승들도 부르스 안 배우고 트로트 안 배워도 잘만 도망다니고 뛰어다닌다니까 새끼 때부터. 근데 왜 우리 형님 아버님들은 왜 부르스 배워야 무도장 가고 트로트 배워야 무도장 가고 스핀 배워야 무도장 가고 다이아몬드 배워야 무도장 가고 후카시 배워야 무도장 가고 어? 뭐 룸바 배운다, 자이브 배운다, 뭐 왈츠 배운다, 그거 다 배워 무도장 간다고. 그러면 안 돼요. 자, 오늘 또 개소리 그만 진도 나갑니다. 아이고야 음악 좀 키고 해라 이씨. <laughs> 자, 어제 영상 제가 이제 한 시간 이십 분째 마지막 영상이에요. 진짜 힘들었어. 아, 알았어, 건더 건더 건더. 안세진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잔발 추듯이 이사력 추듯이 리듬 댄스 추는 사람들처럼 손 안 잡고 손 안 잡고 몸만 추는 거 같이 서로. 여자가 충분히 놀 수 있는 공간을 줘. 자, 이제 손 한번 잡아주고. 자, 처음이니까 자, 이 번 발로 요때는 이제 좀 막 카트 좀 줬어요. 바로바로. 한 시간 이십 분째 치는 거라. 어. 자, 돌려놓고 남자 돌아. 왼쪽으로. 돌려놓고 왼쪽으로 도세요. 왼쪽으로. 저렇게. 야, 왼쪽 오른쪽을 잘 알아야 돼. 사교 댄스는. 사교 댄스는 남자하고 여자고 왼쪽 아니면 오른쪽이야. 뭐 밑으로 가거나 공중으로 나는 경우가 없어요. 왼쪽 아니면 오른쪽이야. 그것만 알아도 사교 댄스는 오십 퍼센트 성공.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저렇게 안세진이 쉬는 거다 이거야. 한 시간 이십 분째 추는 거야. 아이씨, 열받았다. <laughs> 야, 차도 열받으면 막 열 오잖아. 어. 박수치고 난리 났다. 아싸 디스코 타임. 아싸 가오리 다 나와라. 디스코 타임. 자, 저렇게 왼쪽으로 도느냐 오른쪽으로 도느냐 딱 두 가지 방법이야. 남자는 남자고 여자고 쉬어야 돼. 저렇게 쉬는 거야. 자, 왼손 대각, 왼손 대각, 왼손 대각. 이거 물레방 하지 마. 사박사박이구나. 왼손 대각 사박사박. 에, 어, 물 사박사박. 머리 사박사박. 왼손 대각, 머리 사박사박. 자, 우리 형님 언니들 요즘 폭염입니다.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laughs> 너만 내려놔라 이씨. 예, 물레방아. 왼손 대각 물레방아 한 시간 이십 분째 춤춰가지고 피리 받았어. 처음부터 저렇게 추면 형님 아버님 뺀지 맞아. 여자 도망가. 똥 씹은 얼굴이야. 부킹하자마자 저렇게 추면 여자 얼굴 똥 씹은 얼굴이에요. 그러니까는 저렇게 추면 안 돼. 저는 이제 한 시간 이십 분째 추는 거니까 문 선생님하고 피리 받았다. 자, 또 사박. 나도 쉬어야 돼. 사박 많이 주죠, 이번에는. 아싸, 사박, 사박. 사박, 또 사박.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left, right, left, 아, right, left. 아, 우리 형님, 아, 예, 이거 제가 방금 한 거는 이제 미국에서도 유튜브를 보신대요. 그래서 영어를 좀 했어. 저 미국에서도 제 거 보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left right 했어요. 어, 이해해 주시고. 요건 틀어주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 틀어주기예요. 여자 쪼개면서 보는 거예요. 여자 얼굴 쳐다보면서. 아, 요거는 틀어주기 하다가 지그재그. 요거는 탱고 지그재그하고 틀려요. 박자가. 저게 지그재그. 마무리는 바로 돌리는 거야. 요거는 저렇게. 그럼 바로 지루박 떨어진다고. 지루박. 또 사박 줘야지. 아싸, 안세진이 몸 봐라. 저거 돼지 같은 몸이 그냥 뱃살 출렁출렁. 야, 뱃살 황금대. <laughs> 또 예쁜 돼지다 씨. 뭐야, 뭐야, 뭐야. 어, 자, 또 사박. 사박. 라이, left, right, left, right. <laughs> 미국에 계신 유튜버들을 위해서 영어로 잠깐 중계방송했습니다. Left. 아, 카트. 영어 카트. 어, 카트 오늘 발음 된다. 이제 입에 그냥 오늘 뭐 발음 된다. 카트.
후카시. 야, 후카시 일본어인데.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일본어. <laughs> 오, 카트. 우리나라 말로 끊어주는 거야. 끊어주는 거야. 뽀다고 팔은 구십 도로 세워. 저렇게. 안세진 오, 왼팔 봐봐. 구십 도로 세워주세요. 그리고 이제 백팔십 도 수평으로 막 가는 거야. 저렇게 해서 목걸이로. 그렇지. 밑선 뻗기. 영어는 생략. <laughs> 얘 영어 안 써. 더 감기. 오, 또 나오네. Left, right, 왼쪽, 오른쪽. <laughs> 중국어로 할까? 에, 짱짱 우짱 짱짱 우짱. 중국어. 어. 아, 사박 사박. 한국말. 칠 번 발. 안세진 칠 번 발. 개소리 그만해라. 칠 번 발이 되게 중요해요. 다 칠 번 발에 저거 칠 번 발. 저건 일 번 발로 감아줬어. 또 칠 번 발. 안세진 칠 번 발. 사교 댄스의 아따 시작. 저렇게 쉬는 거야. 어? 뭐 별마디도 안 했는데 노란 거 끝내버렸네. 자, 안세진이 트로트. 자, 열, 한 시간 이십 분째라 힘들어서 트로트 칩니다. 또 말씀드릴게요. 트로트 치세요 그냥. 제가 트로트 때 지루박 치라고 그랬더니 그냥 댓글 얼마나 막 노벨 문학상감이야. 얼마나 글솜씨도 좋으셔. <laughs> 그냥 현금 싸줘요. 현금을 싸줘. 우리나라 속담에 미운 놈 떡주래잖아. <laughs> 우리나라 속담에 미운 놈 떡주래. 그냥 떡, 그냥 현금 싸줘. 댓글 달지 말고. 어. 자, 트로트 때 이제 마지막 곡이라 이제 저렇게 약간 여자 왼팔로 팔꿈치 잡는 거야. 그리고 손끝 내려왔죠. 저렇게 여자 온몸을 피아노 치듯이 봐봐. 여자 목 뒤로 갔네. 양, 남자 양손은 여자 온몸을 훑어야 해. 소매치기 하듯이. 소매치기 하듯이. 그래서 사교 댄스는 소매치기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형님 아버님들 예술이라고 그래. 소매치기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예술한다 한다니까. 얼마나 예술적으로 소매치기 하는지. 사교 댄스도 마찬가지야. 예술한다 그러는 거야. 예술. 어, 김씨 아저씨 어디가? 어, 나 예술하러가. 그거는 무도장 간다는 뜻이에요. 소매치기는 아니고. <laughs> 어, 소매치기는 조도 움직이잖아. 팀별로. 우리는 무도장 갈 때 혼자 가잖아. 저렇게 트로트 치는 겁니다. 워킹하면서 관절 꺾기. 안세진이 트로트 관절 꺾기. 비장의 무기 히든 카드. 오늘 이렇게 영어가 잘 나오냐 히든. 아짜 이거 이게 아무튼 미국 가서 살아야 되겠다.
One turn. 이거 봐. <laughs> One. One이 영어잖아. Turn 영어. One turn. 아, 이거 영어 잘 쓰면 안 되는데. 원래 제가 개똥이 밑손 뽑기 닭꼬치 한글. 오, 관절 꺾기 백. 관절 꺾기 앞으로. 관절 꺾기 또 백 한 번 더 주자. 오케이 바리. 오늘 백 영어 잘 나온다. 백 백. <laughs> 우리나라 말로 뒤로. 뒤로. 틀어지게 저렇게 틀어서 여기서 또 이제 관절 꺾기 간다. 여기서 이제 이제 관, 저거 관절 꺾기예요. 아, 남자가 도네. 예, 워킹하면서 와우 저렇게 여자 팔을 안어. 애기 안듯이. 남자가 여자 팔을 애기 안듯이 안어. 야리꾸리하다고. 그리고 또 돌아. One turn. 어, English 써서 죄송합니다. 한 바퀴 돌아. 두 바퀴 세 바퀴 돌아. 또 돌아. 막 돌아. 인생은 도는 거야. 지구도 돌잖아. 지구도 공전자전. 크, 아는 것도 많아. 공전자전. 예. 어, 지구가 돌잖아. 저렇게 돌으라고. 우리도. 우리도 돌자. 우리도. 우리 인간은 우주의 일부분. 우리 인간의 오장육부 다 인간. 자, 안세진이가 좋아하는 안세진이가 좋아하는 아싸. 야, 저 팔꿈치 만지잖아. 안세진 왼손. 어우, 저 봐. 안세진이, 야, 내가 여기 한마디 해야 되겠다. 요거 요거 진짜 한마디 해줘야 돼. 형님 하다 그냥 좀 꺼져봐. 야, 우리 방금 전에 보시죠, 형님 아버님들. 안세진 손이 우리 문 선생님 팔꿈치부터 쑥 타고 올라온다고. 사교 댄스는 그렇게 피아노 치듯이, 응? 해주셔야 돼. 손끝만 잡고 추면 안 돼요. 손끝만 잡고. 그래서 트로트는 트로트 추다. 아, 그 얘기입니다. 자, 또 댓글 다신 분. 트로트 지루박 치라고. <laughs> 막 거의 뭐래. 그냥 꼴린 대로 하는 거야, 춤은. 안 추고 서 있어도 돼. 저렇게 춘다고 누가 말하는 사람 없어. 응? 트로트 내 맘대로 추는 거야, 춤은. 뭐 법령에 전해졌어? 법령에 대한민국 헌법 이 조 일 항 사교 댄스 이렇게 쳐라. 정해진 거 없잖아. 그냥 어, 서로 즐기면 돼. 저렇게 저렇게. 원본은 바로 아래 있습니다. 원본은 자, 저렇게 여자 살포시 봐봐. 안세진 팔 봐. 그냥 계속 one turn. 자, 안세진이 수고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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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자, 우리 오늘 안세진 영상 봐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신발 팝시다. 신발. 그리고 유에스비도 팔아요. 형님, 아버님도 유에스비 팔고요. 어, 그리고 댄스화 팔고, 댄스, 무지, 지금 나오는 어, 무도장 씨디도 팔고, 뭐, 우리 여선생님하고 춤추실 분 오시고요. 파트너랑 연사하실 분 학원에 오세요. 어, 다 됩니다. 그리고 한 시간 맛보기 특강 가능합니다. 한 시간 맛보기 특강 가능하고요.
자, 오늘은 그냥 일찍 끝낼게요. 제가 오늘 또 뭐 바빠. <laughs> 뭐 할 일도 없는데 뭐 학원 문 닫는데 뭐 낮에 또 바빠요. 여러 가지 할 일이 있었고 오늘은 일찍 끝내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더위에 저 폭염에 형님 언니들 건강 조심하세요. 어, 무도장 집에만 있지 마시고 엠티만 가지 마시고 어, 무도장 문 닫았잖아. 안세진 댄스학원 오셔서 파트너랑 연습하세요. 아니면 아니면 파트너가 없다. 우리 여선생님 열 분 바글바글 그냥 짱짱짱 이빠이 있어요. 이빠이. 와서 돈 주고 연습하시고 <laughs> 그 다음에 우리 마음을 내려놓자. 안세진이가 좀 이상한 얘기해도 왜 그 엄지를 내리시는 분 가끔 있더라고. 그냥 마음을 내려놔. 아, 저놈은 저렇게 사네. 그러면 굳이 엄지를 내려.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에휴 미운 놈. 야 엄지는 하나 먹어라. 엄지척이다 씨. 엄지를 던져준다든지. 에이 네 밥이나 받아 처먹고 살아라 이씨 하면서 돈을 싸준다든지. 그렇게 해서 미운 놈 떡을 더 줘야지. 뭘 그냥 댓글을 달고 누구 거 보고 배워라, 누구 거 보고 배워라, 응? 사슴한테 너 사자 되라, 토끼한테 너 사자 되라, 어? 지렁이한테 너 사자 되라, 어? 노, 노루한테 너 사자 되라. 왜 자꾸 그렇게 자기의 시선을 맞추는지 모르겠어. 사자는 사자대로 살고 못생긴 놈 못생긴 살고 춤 못 추는 놈은 춤 못 추는 대로 살고 서울대 안 나온 놈은 서울대 안 나오면 살고 초등학교 안 나오면 안 나오면 살고 그런 거지. 뭘 이놈 거 배워, 김근태 거 보고 배워라, 뭐 김, 김우태 거 보고 배워라, 챔프테스 거 보고 배워라, 뭐 이렇게 보고 배우라고 나한테 댓글을 그냥 많이 다는지 모르겠어. 아, 이거 돈을 싸죠, 돈. 그 시간에 있으면 은행에다가 착착착착착 계좌번호, 야 돈만 원 붙였으니까 댓글 써주셔. 돈만 원 붙였으니까 야 냉면이나 먹고 떨어져라 이씨. 그렇게 응? 뭐 이거 보고 배워라 저거 보고 배워라. 어 그래? 응? 동물도 나 강아지한테 야 똥개야 너 왜 너 진돗개처럼 안 생겼냐? 똥개야 너 진돗개 좀 보고 너 진돗개처럼 살아. 어? 또 이 강아지한테 야 너는 왜 저 저놈처럼 못생겼냐 이렇게 하면 필요 없다니까. 그냥 고양이 검은 고양이한테 야 검은 고양아 너 왜 흰 고양이가 아니냐? 너 빨리 흰 고양이처럼 살아. 왜 그렇게 안 하잖아. 동물들은 지 생긴 대로 산다고. 타치 안 하고. 왜 그 그 그 저 인간 세계에서는 넌 이렇게 살아라, 넌 서울대 나와야 된다, 너는 뭐 공무원 돼야 된다, 너는 판사 돼야 된다, 너는 변호사 돼야 된다, 넌 검사 돼야 된다, 너는 경찰관 되라. 뭐 왜 자꾸 왜 이렇게 되라 저렇게 되라 왜 그러냐고. 그냥 우리나라 공시족이 삼십 몇 프로라 이씨. 왜 다 공무원 되려고 그러냐고. 아니 저, 저 뭐 쓰레기도 주면 좋고 얼마나 좋아. 뭐 어? 뭐 제비도 제비해도 되는 거고. <laughs> 또 뭐 어? 감옥 가야 또 교도관도 먹고 살고 경찰관도 먹고 살고 변호사도 먹고 살고 판사도 먹고 살고 어? 검사도 먹고 살지. 감옥 가는 사람이 있어야 다 먹고 산단 말이야. 또 교도소에 납품하는 어, 밥 급식 담당도 먹고 살고 교도소에 납품하는 옷도 옷장사도 먹고 살고 다 나름대로 이렇게 먹고 사는 거라고. 어떻게 다 너는 서울대 나와 서, 서울대 안 나오면 너 서울대 나온 너 보고 공부해. 그러면 안 된다고. 어? 왜 그래서 짐승봐도 못하다니까 우리 인간들이. 짐승들은 봐봐.
자기 생긴 대로 살잖아. 그래도 자, 자기 새끼 이뻐가지고 그냥 짐승들 봐봐. 자기 새끼 이뻐가지고 그냥 혀로 핥고 그냥 깨물고 뭐 저 새끼들 얼마나 이뻐야, 그죠? 그래. 그냥 왜 동물도 왜 인간들은 왜 자기 새끼 떨어뜨려 죽이고 막 때려 죽이고 봐봐. 요즘 뉴스에 그냥 인간들이 어른들이 에? 어? 힘없는 애들 막 때려 죽이고 집어 뭐 창문에 던져 죽이고 어? 자기 살기 힘들어 같이 죽는데 또 애들까지 같이 떨어져 죽고 어? 자기 없으면 뭐 애들이 못 산다나 이런 개뿔은. 야, 니 없으면 더 잘 산다 이씨. 애들이 뭘 자기 없으면 애들. 아이고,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그 뭐 간 사람 간 사람이고 산 사람이라도 살아야지. 우리 산 사람이라도 야, 니 거 영상 안 보는데 뭘 개소리야. 니 거 많이 배야 백 명이야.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 형님 아우님들이 내 거 좀 링크 좀 시켜 여기저기 좀. 아이씨, 우리 형님 아우님들 좀 저 팬 있잖아. 한 열 어, 엄지척 하시는 팬들이 제 영상 좀 여기저기 좀 올리시고, 어? 그러시면 얼마나 좋아. 야, 근데 오늘 뭔 개소리냐 춤 얘기하다가. <laughs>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형님 아우님들, 하, 정말 답답해서 하는 얘기야. 부르스 때 부르스만 추고 지루박 때 지루박 쳐서 응? 학원 한 달 돼도 무도장 안 가시잖아. 응? 부르스 배워 무도장 간다 그러고, 지루박 뭐 트로트 배워 무도장 간다 그러고, 스핀 배워야 무도장 간다 그러고, 뭐 후카시 배워야 된다 그러고, 뭐 다이아몬드 배워야 된다 그러고, 뭐 배워야 된다, 뭐 배워야 된다. 그렇게 해서 무도장 가면 안 돼. 전쟁 났는데 언제 씨 군복, 옛날에 군대 있을 때 봐봐. 전쟁 나면 팬티 빨아먹고 나간다니까. 소대장님 나 군복 주세요. 소대장님 나 총 어디 있어요? 소대장님 나 칼 어디? 아이구야, 니, 니 군대 군인 왔냐? 그러지. 그냥 뭐죠, 무도장이 전쟁터라니까. 아줌마들 잡아봐요. 그냥 바로 쇠고개 벤치 맞고 춤선생들 나가 떨어지는 게 학원 저 무도장이야. 지가 춤선생인지 무도장 가봐. 그냥 아줌마들이 손 놓는다니까. 뭐 이마박에 써놨어 춤선생이라고. 그냥 아줌마들이 잡아보고 어 이놈은 난 돌리는 거 싫어하는데 이놈은 왜 이렇게 돌려? 손 놓는다니까. 어 나는 돌리는 거 좋아하는데 이 춤선생은 왜 이렇게 안 돌려? 느끼해. 또 손 놔. 어? 난 후카시 못하는데 이놈은 후카시 했네. 손 놓는다니까. 한 팔십 퍼센트는 그냥 여자들이 자기 맘에 안 들면 손 놔요. 남자들 그냥 과감하게 손 놓는다고. 그러니까 여자에 맞춰서 춤을, 그러니까 다섯 가지 발만 가지고 노시고, 어, 다 또 머리가 좋은 형님은 일곱 개 발, 더 좋은 형님은 아홉 개 발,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지고 스물한 개 발 다 배웠네. 아줌마도 그동안 오백 명 잡았네. 스물한 개 발 배워놓고, 그럼 그때 가서 이제 부르스 배우는 거야. 아, 그럼 부르스 배워야지. 또 그거 놀아. 어, 또 아줌마도 한 천 명 잡았네. 어, 이제 트로트 배워야지. 그렇게, 응? 전쟁하다가 시 산에 올라가서 총 쏘니까 이제 좀 조용해. 그러면 이제 참호 파야지, 야전삽으로. 어? 또, 또 쳐들어오래. 참호 파다가 또 대가리 쳐박고 싸워. 어, 또 조용하네. 그럼 또 참호를 더 깊게 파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안정적인 이제 토치카도 만들고 터널도 만들고 그렇게 해서 벙커가 형성되는 거지. 처음부터 씨 적들이 쳐들어오는데 이제 소대장님 시멘트 주세요. 여기 참호 파야 돼요. 그래요? 아유, 한둘이 아니야. 그런 형님 아우님들이 내 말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니까.
자, 마지막으로 그래도 시간을 채워야지 뭐. <laughs> 내가 봐도 어쩔 때는 내 영상이 재밌더라고. <laughs> 어, 입에 막 신이 받아. 그냥 입에서 와요. 신이 받아. 신기가 저. 아니, 춤 선생이 발로 춤을 춰야지 손으로 춰야지. 어쨌든 입으로 그냥 안 선생이 그냥 요즘에 미쳤나봐. 입으로 접신이 돼. 쉬지도 않아. <laughs> 자, 형님 언니들, 딱 마지막으로 또 다시 한번 당부드릴게요. 늙어서는 돈도 좋지만 건강이 최고예요. 천하를 다 얻었어. 대한민국을 우리 형님 줬어. 오늘 대통령님이 형님한테 임기인수했어. 근데 한 시간 후에 죽는데 우리나라 가지실 거요? 씨, 나 같으면 안 가자. <laughs> 개똥밭에 굴러도 나는 사는 게 좋아. 건강이 최고예요. 형님 어머님들 건강하시고 돈 아껴 쓰지 마세요. 안세진 댄스학원 오기 힘드시면 근처 동네 학원 가서 원장님, 선생님 돈 주고 아낌없이 춤을 추고 노세요. 건강해야지. 얼마나 좋아. 그리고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그 마음에 안 든다고 댓글 그걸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돈 줘. 그냥 안세진이 네 더운데 수고 많다. 냉면 한 그릇 사 먹어라. 뜨발. 아, 저번에 어떤 분이 오만 원 넣어주셨어. 아, 잘못 넣으셨나? 한 일주일 됐어요. 진짜 아직까지 문자도 없고 톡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야, 진짜 익명으로 넣으셨어. 익명으로. 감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모 오만 원 내주신 분. 어떤 분은 그날 어떤 분은 그날 뭐 김우태 거, 뭐 김근태 거 보고 배워라, 뭐 김명태 거 배워라, 챔프댄스 배워라, 뭐 엄지댄스 보고 배워라. <laughs> 아, 나 진짜 웃겨 죽겠어요, 진짜. 아니, 지 생긴 대로 사는 거 꼴린 대로 사는 거지. 뭘 보고 그 댓글을 그렇게 정성스레 살아. 아이고 참. 어? 아니 저, 저 동네 저 똥개한테, 야, 똥개가 똥개 키우는데 씨 아버지가 똥개, 어, 저 자식이 똥개 가져왔어. 야, 이놈아, 이 똥개한테 진돗개처럼 살라고 그래. 그럼 똑같지. 지 멋대로 사는 거지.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저 옛날에 중국에서 모택동이가 대장정을 했어요. 대장정. 그냥 장개석이한테 어, 지금 대만으로 쫓겨난 장개석이한테 모택동이가 대장정을 했습니다. 팔만 킬로를 걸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 팔만 명, 팔만 킬로를 걸었는데 팔만 킬로 걷는 동안 대장정, 대장정 다 아시죠? 형님 아우님들. 살아남은 사람이 삼만 명이래. 오다가 다 죽었대요. 뭐 행군하다가, 우리 군대에 있을 때 행군 많이 했잖아. 막 너무 힘들어서 또 총 맞아 죽고. 근데 수술을 해야 되는데 모택동이가 수술 칼이 없는 거야. 그냥 몸만 빠져나왔으니까. 근데 우리 형님 아우님들 같으면은 어? 부르스 배워야 되는데, 트로트 배워야 되는데, 수술하는데 어? 수술 칼이 없네? 어? 간호사가 없네? 어? 뭐가 없네? 그 수술 안 해? 총 맞았는데? 그냥 했대요. 그냥 나뭇가지로 찍고, 젓가락이 없어가지고 나뭇가지로 젓가지, 젓가락 만들어서 총알 빼내고 그렇게 사는 게 인간사예요. 뭐 없네. 뭐, 뭐 부르스 배워야 되는데 무도장 가야 되는데, 트로트 배워야 무도장 가는데, 에이, 개뿔 그냥 가는 거예요. 난 그거 보고 놀랬다니까. 어? 백 년 전에 모택동이는 어? 대장정에서 어? 어, 총알에, 총알이 몸에 박히니까 수술 도구가 없으니까 내가 나뭇가지를 빼 잘라서 수술했다는데, 우리 형님 아버님들은 뭐 부르스 안 배워서 무도장 못 간다. 트로트 안 배워서 무도장 못 간다. 어떻게 지루박 가지고 추냐? 어? 어떻게 그럼 스스로 나무젓가락으로 스스로 어떻게 해요? 에이구. 그래서 제 말이 좀 엉터리 같아도 가만히 한번 들어보세요. 엉터리인지. 자, 진짜 마지막이에요. 신발 좀 팔자. 아니면 악플 다는 대신 후원금 넣어주자. <laughs> 진짜 진짜 오만 원 넣어주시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요번 달에 처음 오만 원 들어온 것 같아. <laughs> 계속 문 닫고 했어. 뭐, 저 서울 코로나 사 단계로. 아유 참. 에이구, 자 형님 그래도 마지막 우리 웃고 삽시다. 오늘 날씨 더운데 형님 아우님들 서울의 지하철 육 호선 타시면 강운대역 지나면 석계역쯤 되면 아름다운 여자 아나운서가 다음 역은 덜버지역입니다. 다음 역은 덜거지역입니다. 그런다고. 내리실 분은 왼쪽입니다. 열차가 안전선 돌고지역 안전선 밖에 있으면 돌보지역에 천천히 내려주십니다. 한번 타보세요. 꼭. 야, 이거 뭐 지하철 공사 선전해 주는 것도 아니고 웃자고 한 얘기인데 또 죽자고 덤비시면 안 돼. 그냥 웃자고 한 얘기예요. 날씨도 덥고 살기 힘들잖아. 형님 아우님들 지금 자영업자들 다 죽어나간대요. 식당들 여섯 시 넘으면 두 명밖에 못 받는데 그냥 음식재료 다 썩어버려요. 얼마나 힘들어 다들. 그렇게 웃자고 사는 얘기니까 너무 심각하게 댓글 달고 하지 말아요. 그냥 이런 놈 별 미친놈 타보겠네. 아이고 그러니까 네가 굶어 죽지 파산당하지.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냥 넘어가요. 넘어가요. 예, 오늘 칠월 이십팔일 오늘 날씨 더운데 형님 아우님들 육 호선 타시고 돌보지역에 가보세요. 예쁜 여자 아나운서가 다음 역은 돌보지역입니다.